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
아, 진짜 니달리 개못한다.
나한테 쟤들 왜 저러냐.
이번에 니달리 똥 쌌어.
노인정. 피해주고.
표창 피해주고, 너는 죽고, 너는 죽고,
아, 아니, 이건 아닌데. 이건 계산에 없었는데.
너는 죽고. 이거지.
아,
기분 좋구요. 니달리 계속 따이죠. 계속 똥을 축적해 나가고 있어요.
솔직히 이거 리포각. 인정?
알리형 레드 먹을래? 아, 아니야, 아니다. 똥 쌌지?
뭐? 아,
에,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고 그냥 레드 먹을까 싶어서.
그래, 그래.
아니, 아니, 오지 말고, 오지 말고.
네, 네, 학교에서 보자.
아, 미안, 미안, 내 맘 알지?
아,
아이, 너 먹어. 강타 쓰려다 말았다. 사실 강타가 없었다. 아쉽네.
야, 쟤들 따고 올게.
오케이, 오케이. 나 관전, 관전.
오케이, 오케이.
또는 혹시나 못 땄을 경우를 대비해서.
아니, 아니, 그런 경우는 없지.
어, 너 보였구요.
쟤들 줘봐, 줘봐. 잘 봐, 잘 봐.
못 땄구요.
도망친 거 보이지?
나 때문에 도망치는 것 같은데.
창, 아, 예, 아니, 나 진짜 나한테만 얘들, 아니,
기모띠하자잉?
아, 아,
어, 어. 아, 님 되게 못하신다. 어떡해. 아, 왜 이렇게 죽으세요, 니바. 야, 말이 없어졌어. 아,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 야, 죄송합니다.
아니, 아,
형님, 제 맘 아시죠?
조용히 해, 임마.
야, 니달리, 미안하다고.
응,
이 새끼 삐졌네. 아니, 미안하다고, 새끼야.
알았어.
아, 진짜 겁나 뒤끝 개쩌네. 쿨하게 넘어갑시다, 예.
예, 예.
아니, 다이하면 좀 쿨해질 때 안 됐습니까?
예, 예.
인정하시죠? 인정하시죠?
아, 쿨합니다. 예, 예.
<laughs> 아니, 미안하다고요. 예?
예, 예.
아, 진짜 겁나 내가 똥 쌀 때는 개뭐라 하더니 지가 똥 쌀 때는 <laughs> 자기가 삐지고 있네. 어?
예, 예.
죄송합니다, 형님. 말이 지나친 것 같습니다, 형님.
그래요, 그래요.
아, 용돈 좀 먹어줘.
아니,
왜?
아니.